안녕하세요, 짱입니다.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작품은 버섯오리인데요. 캐릭터 자체도 귀여운데 사이즈도 완전 앙증맞은 크기라서 만들고 나서도 만족도가 아주 컸답니다. 이것은 집콕취미 DIY 전문 회사인 아트조이에서 샘플 제작 의뢰가 들어와서 만들어 본 버섯오리예요. 이 버섯오리는 아트조이에서 판매되는 니들펠트 DIY 패키지랍니다. 설명서와 만들 수 있는 모든 재료들이 들어있어서 여러분들도 구입해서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입처 정보는 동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흰색 양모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 동그랗게 만 양모를 바늘로 골고루 찔러주세요. 타원 모양이 될 수 있게 모양을 잡아가며 작업해주세요. 흰색 양모를 얇게 찢어서 얼굴 위에 덮어서 작업해줍니다. 이 작업은 표면의 결을 좀 더 곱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에요. 흰색 양모를 뭉쳐서 얼굴 하단 오른쪽에 작업을 해줍니다. 이건 오리 얼굴의 볼 부분 작업이에요. 같은 방법으로 흰색 양모를 뭉쳐서 얼굴 하단의 왼쪽에 작업을 해주세요.
노란색 양모를 조금 뽑아서 약 일 센티미터 넓이로 접어주세요. 바늘로 골고루 찔러주세요. 길이를 약 일 센티미터 정도로 다시 접어주세요. 바늘로 찔러가며 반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어, 이 작업은 오리의 부리를 만드는 작업입니다. 반원 모양의 부리를 얼굴에 세운 후 아랫부분을 바늘로 찔러서 얼굴에 고정시켜주세요. 부리 아랫부분을 골고루 찔러주어야 단단히 고정될 수 있어요. 송곳으로 눈을 달 위치에 구멍을 뚫어주세요. 플라스틱 눈의 기둥 아랫부분에 접착제를 바른 후 얼굴에 달아줍니다. 분홍색 양모를 작게 뭉쳐서 눈 아랫부분에 바늘로 찔러 볼터치를 완성해주세요. 빨간색 양모로 얼굴 가장자리를 감싼 후 바늘로 찔러주세요.
뒷머리도 빨간색 양모를 뭉쳐서 바늘로 찔러주세요. 빨간색 양모를 뭉쳐서 바늘로 찔러주세요. 바늘로 찔러가며 고깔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버섯머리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. 흰색 양모를 조금 뽑아서 손가락으로 동그랗게 뭉친 다음 바늘로 찔러서 버섯머리에 도트 무늬를 만들어줍니다. 흰색 양모를 뽑은 다음 길게 손가락으로 뭉친 후 바늘로 찔러가며 버섯의 기둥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
버섯 기둥을 버섯 머리에 달아주세요. 만들어 놓은 버섯 두 개를 오리 머리에 달아줍니다. 연두색 양모를 손가락으로 살짝 뭉친 후 바늘로 찔러가며 나뭇잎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 놓은 나뭇잎 모양을 버섯 아랫부분에 달아주세요. 흰색 양모를 손가락으로 동그랗게 뭉친 것을 여덟 개 만들어 놓습니다. 뭉쳐진 양모덩이로 오리 머리에 도트 무늬를 만들어주세요.
빨간색 양모를 일 센티미터 길이로 접어줍니다. 접어진 빨간 양모를 바늘로 찔러가며 딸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연두색 양모로 딸기 꼭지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흰색 양모를 조금 뭉친 후 바늘로 찔러가며 딸기 무늬를 만들어주세요.
흰색 양모를 조금 뭉친 다음 바늘로 찔러가며 작은 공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이때 공 모양은 다섯 개 만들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노란색 공 모양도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 놓은 공 모양을 꽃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흰색 양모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바늘로 찔러가며 몸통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흰색 양모를 얇게 뽑아서 작업한 몸통 위에 덮고 바늘로 찔러주세요. 어, 이 작업은 표면의 결을 곱게 다듬는 작업입니다. 흰색 양모를 동그랗게 뭉쳐서 몸통 아랫부분에 놓고 바늘로 찔러주세요. 어, 이 작업은 몸통의 꼬리 부분을 만드는 작업입니다. 흰색 양모를 조금씩 덧대가며 모양을 잡아주세요. 노란색 양모를 영 점 오 센티미터가량의 길이로 접어줍니다. 양모가 풀리지 않게 바늘로 골고루 찔러주세요. 길다랗게 된 양모를 영 점 오 센티미터 넓이로 접은 후 바늘로 찔러줍니다. 이 작업은 오리의 발 모양을 만드는 작업이에요. 바늘로 찔러가며 오리의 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
같은 방법으로 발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. 노란색 양모를 돌돌 말아서 바늘로 찔러가며 기둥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 놓은 기둥 모양의 다리를 발에 달아줍니다. 연결된 다리를 몸통에 달아주세요. 몸통을 머리에 달아주세요. 흰색 양모를 길게 접어서 바늘로 찔러가며 기둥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기둥 모양을 길이를 각기 다르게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.
흰색 양모를 얇게 뜯어서 만들어 놓은 기둥을 덮어 바늘로 찔러 연결해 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. 만들어 놓은 날개를 몸통에 달아줍니다. 만들어 놓은 꽃 모양을 바늘로 찔러가며 연결해 주세요. 연두색 양모로 ip사귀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. 만들어 놓은 딸기 모양을 오리 몸통의 아랫부분에 달아주세요.
꽃 모양을 딸기 옆 부분에 달아줍니다. 나뭇잎을 꽃의 윗부분에 달아주세요. 검은색 양모를 길게 뽑아서 딸기 가방의 가방끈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짜잔! 귀여운 버섯오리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이상 짱이었습니다. 안녕!